수능 특강 문학 현대시 육 강입니다. 현대시고요. 화면 크게 했고 가보자. 모든 사라지는 것들은 뒤에 여백인데 여백 별표 친다. 얘가 주제인 거죠. 여백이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백의 미라고 하는 거 있잖니. 여백의 미. 자, 무덤에 잠드신 어머니는, 이것도 할, 필기가 되게 많아요. 이거, 이거 자체도 필기가 되게 많은데 선생님이 설명하면서 쓸만한 내용들이 더 많으니까 잘 적어주길 바래. 무덤에 잠드신 어머니는, 어머니 잠드신 어머니의 죽음인 거야. 어머니의 죽음. 선산 뒤에, 선산이 뭐지 얘들아? 조상의 무덤이 있는 게 선산인데 가끔 선산의 말의 의미를 모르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선산에 가자라, 선산이 있으면 좀 뼈대 있는 집안인 거야. <clears throat> 뒤에 큰 여백을, 그러니까 선산 뒤에 큰 여백을 걸어두셨다라는 건, 원래 여백은 여백의 미로 보이지 않는 건데 여백을 걸어뒀대 라는 건 뭐냐면 어머니의 부재에 대한 부정이 뭐냐, 돌아가셨는데 어머니가 여백이 됐다라는 거야. 어머니의 죽음이 사라진 게 아니라는 인식이라는 게 중요해. 여백을, 여백이 뭐겠어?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뭐 어머니에 대한 사랑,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사람이란 향기가 있는 거니까. 말씀보다 더 큰 여백을 걸어두셨다. 석양 무렵에, 석양 무렵 동산에 올라갔는데 또 어머니의 무덤이 있는 구체적 장소 동산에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으니까 공간을 이동하고 있는 중이 볼 수 있는 거지. 적송밭에, 적송이라는 것은 소나무를 얘기한단다. 소나무가 약간 좀 붉은빛이 있다고 해서 적송이라고 하는 거야. 그 여백 아래 앉으면 서울에서 묻혀온 온갖 잔소리 별표칩니다. 세모죠, 세모. 부정적인 것들인 거지. 잔소리라는 건 소음, 갈등, 번잡스러움, 괴로움, 번민 이런 것들이 어머니의 여백 앞에 앉아있으면 방생, 이 방생이 뭐니 얘들아? 방생이? 방생은 사랑인 거 알죠? 물고기 잡고 방생한다라는 건 포용해주고 사랑해주고 하는 시냇물, 자유로움, 치유 이런 정화 같은 시냇물 따 뭐가? 여기서 봐, 중요한 거 별표쳐라. 동산에 올라가고 앉아있는 것의 주체는 화자며 시냇물을 따라가고 바다로 들어가며 보이지 않는데 발목을 툭 치고 큰 여백을 일으키는 주체는 화자야, 잔소리야? 잔소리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야, 여기야. 여기서 다시 온갖 잔소리들이, 서울도 부정이겠지. 방생의 시냇물 따라서 잔소리들이 움직이는 거야. 들 가운데 흘러 흘러 시냇물이 바다로 들어가는 거야. 누가? 잔소리들이 바다로 들어가면서 번뇌가 사라지는 거야. 어디 있을 때?
무덤 있는 동산에 있는 어머니 무덤 옆에 있는 여백에 있을 때 어머니는 돌아가셨지만 사라진 게 아니야. 여백을 남기셨고 나는 서울에서 와서 그 어머니 여백의 옆에 있으면 온갖 잔소리 같은 시름들이 시냇물을 따라서 흐르다가 바다로 가면서 잔소리들이 사라지는 거야. 번뇌가 사라지는 거지. 어머니 여백에 있으면. 바다로 들어가 보이지 않는 것은, 그러니까 바다로 들어가서 보이지 않는 건 잔소리들이야. 아직 안, 안 사라졌어? 뒤에서 팽팽한 바람이 멧새의 발목을 툭 치며라는 건 뒤에서 팽팽한 바람이 된 거야. 다시 이 잔소리들 바로 바다로 들어가서 완전히 소멸되는 게 아니라 팽팽한 바람이 되는 거는 잔소리가 되는 거야. 잔소리가 다시 팽팽한 바람이 휘 바람이 돼. 바다 들어갔다가. 것은 이것이 잔소리니까 바다로 들어가 보이지 않는 잔소리는 건, 잔소리는 뒤에서 팽팽한 바람으로 변해가지고 멧새의, 봐봐, 멧새의 발목을 툭 치는 거야. 새의 발목을 얼마 잡겠니? 그걸 잔소리가 툭 치면서 다시 또 큰 여백을 만드는 거야. 다시 잔소리가 있는데 나는 동산에 있는 어머니 무덤에, 무덤은 사, 소멸이 아니라 무덤은 여백을 주셨어. 무덤은 아예 없는 게 아니야. 그 여백 앞에 가면 이 잔소리들은 시냇물을 쫓아서 흘러다가 바다로 가면서 사라지니까는 방생하는 시냇물이니까 놔주는 거지, 잔소리를. 그 바다로 가면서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니라 여기서 뭔가 정화가 되고 하더니 이놈들이 가, 값이 팽팽한 바람으로 잔소리가 변하더니 멧새의 발목을 툭 치면서 더 큰 여백으로 승화하는 거야. 아이고 힘들어. 이게 잔소리인 거야. 그래서 잔소리는 없어져. 그냥 사라져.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되는 시인 거야, 이게 지금. 그 잔소리가 여백을 만들면서 막막해서 오솔길로 또 사라지면서 가는 거야. 여백을 만들면서 잔소리 역할 다 하면서 사라지는 게 잔소리인 거야. 이거 어렵다 얘들아. 자 봐라. 보이지 않는 것 잔소리가 번뇌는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여백을 불러일으키는 거라. 불기 연기관인데 연기관이 뭐냐면 모든 것들은 인연이 있다라는 거야. 모든 건 인연 때문에 살고 인연 때문에 죽고 인연 속에서 살고 인연 인연인 거야. 우리 셋이 만나는 것도 인연이고 우리 셋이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버블티도 먹는 것도 인연이고 다 이 원인과 이유 결과가 있다라는 게 인연론이야. 옷깃만 스쳐도 천생연분 옛날에 인연, 연기관. 이게 왜 연기관이니?
여백이 있으니까 시냇물 잔소리가 하고 방생에 갔는데 바다로 갔는데 바다로 갔다는 것이 팽팽한 바람이 됐더니 바람이 발목을 툭 치면서 발목 툭 치니까 메세가 아이코 깜짝이야 하면 더 큰 여백을 만들고 이게 다 연기관인 거야. 어려운 시다. 이거 철학적 시야. 오! 영탄법. 오는 감탄사니까 당연히 걸겠지. 영, 감탄사니까 감탄사니까 영탄인 건 맞은 거야. 그런데 이거 어떤 영탄이냐면 깨달음인 거야. 어이? 깨달음? 깨달음 뭐죠? 성찰이겠지. 오, 모든 것들은 사라지는 것들 뒤에 남아있는 둥근 모든 사라지는 것들 뒤에는 여백이 있다라는 게 있는 거야. 왜 뒤안길이요? 그 다음 모든 사라지는 것들은 봐봐. 모든 사라지면 소멸 끝이야 아니야? 아니라 여백이 있는 거야. 심지어 어디까지? 잔소리까지, 내가 번뇌까지도. 번뇌는 부정적이니까 걔도 여백을 남겨 안 남겨? 걔도 여백을 남긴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부정적이니까 여백을 안 남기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잖아. 모든 애는 긍정적인 것. 어머니는 당연히 여백을 남기고 죽음은. 거기에 잔소리들도 싫으면 사라졌으면 좋은 거잖아요 했는데 걔도 어떻게 가더니 바다로 가더니 사, 메스의 발목을 팽팽한 바람으로 변하더니 여백을 탁 쳐가지고 더 큰 여백을 만드는, 그게 모든 사라지는 것들은 여백을 만든다는 제목인 거야. 됐죠? 모든 부재 뒤에는 사라지는 것 뒤에는 떠오른 존재 여백이요. 연기관인 거야. 순환론, 순환 중요하죠. 순환. 여백이란 쓸쓸함이구나. 사라진 거니까. 쓸쓸함인데 근데 쓸쓸함도 여백이야. 어? 약간 뭐죠 이거? 연쇄적이죠. 쓸쓸함인데 그 쓸쓸함 이렇게 나갔으니까 연쇄적인 거고 그 쓸쓸함이 다시 여백인 거야. 다시 부재. 부재가 뭐야? 사라지는 것은 끝이야, 여백이 남아? 여백이 남아. 근데 여백은 뭘 드러내? 쓸쓸함. 왜 여백은 쓸쓸할까? 사라졌으니까. 근데 쓸쓸함은 또 뭘 드러내? 여백을 드러내. 불 연기가 아니야. 모든 것들은 인연이 없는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야.
쓸쓸함이 왜 여백이에요?
여백이란 쓸쓸함이고 그 쓸쓸함 또한 뭐니? 여백으로 남은 거야. 낙엽이 떨어졌어. 그 낙엽이 떨어져 소멸됐어? 나한테 여백을 줬어. 그 여백이 쓸쓸함인데 그 쓸쓸함이 나한테 또 남은 여백인 거야. 오, 이 철학이야, 철학. 여기서 또 자연, 알겠지? 돌고 도는 거야.
이되니? 여백이란? 오, 대박! 탄생이구나. 순환 대박이지요. 역설적이죠. 왜 역설적이지? 부재가 탄생됐으니까. 부재, 사라지고 죽음이, 자, 죽음이 왜 탄생인지 설명해봐야지. 시작. 죽음, 사라져, 사라짐은 여백. 이거 무슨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야? 여백은 쓸쓸함을 주는데 쓸쓸함을 느끼는 것 또한 여백이야. 그러다 보니까 여백은 주, 부재는 사라지는 건 뭔가 계속 만드네? 탄생이구나까지 가는 거야. 물론 시인이라 그래요. <laughs> 알겠죠? 대박이죠? 여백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추억을 간 사람에겐 영향을 미쳐. 그 영향이 기쁨의 감정이 아니라 쓸쓸함의 감정이라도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 창조와 탄생으로 이어진다. 나도 너로부터, 자, 그래서 보라, 이제 봐라. 여기는 나도지. 어머니가 자식인 나한테 지금 이런 깨달음을 주셨지. 부모가. 그러면 나도 내 자식한테 가는 거야, 이게. 이게 너야. 어머니한테 이런 영향을 받았지. 그러면 나도 언젠간 사라지겠지. 그 얘기가 밑에 이야기인 거야. 나도 너로부터 사라지는 날 이거야 이제. 위에까지 어머니였고. 이되니? 음. 그래서 여기는 깨달음의 연이고 여기는 소망이 주제고 여기 여기 일이잖아. 일 년이잖아. 여기의 주제는 내면의 정화야. 왜? 잔소리라는 번뇌가 정화되는 거야. 방생의 물에 있으면서 정화되는 거야. 다시 내면의 정화가 있다. 여기 이 부분. 두 번째는 깨달음을 얻는 거야. 와, 여백의 탄생이라는 깨달음을 얻었어. 그러다 여기 구나 보자. 구나. 이 구나도 뭐야? 구나도 영탄인 거 알고 있죠? 종결어미입니다. 감탄형 종결 어미를 사용한 영탄인 거야. 요거는 감탄사를 사용한 영탄 다른 겁니다. 품사를 사용한 영탄, 어미를 사용한 영탄. 감탄형 종결어미 중에 가장 중요한 거 뭐라 했어? 놀라워라, 아름다운 가. 얘를 기억해야 돼. 구나 잘 안 줍니다. 구나 쉽다고 했어. 이거 꼭 기억해. 맨날 얘기합니다. 이거는. 영탄이면 감정을 절제한 거야? 감정 분출하는 거야? 감정 분출하는 거야.
자, 나도 너로부터 사라지는 날, 소망, 내 마음의 잡초 다 쓰러진 뒤에 내 살이 너의, 우리 아들 자식, 그걸 노을 같은 추억을, 노을은 추억인 거야. 노을은 구체적인 시각적으로 보이지만 추상적인 관념은 추억인 거야. 그러니까 사라지면 엄마가 사라져도 추억이 있는 거야. 추억이 우리로 하여금 여백의 힘을 느끼게 해주는 거지. 아니면 내 발 아래로 쟁쟁쟁 흘러가는 음성상징어, 시냇물 같은 고요한 여백으로 남고 싶다. 나도 너한테 고요한 여백, 이 아빠도 자식한테 여백이 됐으면 좋겠구나. 네가 잔소리가 있을 때 힘들 때마다 이 아빠의 무덤에 와서 아빠의 여백을 느끼면서 네가 그 여백을 통해서 많은 정화를 느끼고 또 다른 깨달음 얻는 그런 기회를 아빠도 엄마, 내가 엄마한테 받았듯이 나도 너한테 주고 싶구나. 자, 그 아래 내가 앉아있는, 아, 중요하죠. 이거 뭐라고 하는 거지 얘들아? 미완성 구조, 미완성 결말. 당연히 여운이 남겠지요. 맞습니까? 그지? 오케이, 됐고. 아, 또 하나 중요한 거 있다. 쭉 가면 여기 보자. 여기, 여기, 여기 보자. 빨간색 갑니다. 빨간색. 여기 보면 이 부분에서 있잖니, 얘들아. 요, 요 부분 공감각적 이미지가 있어요, 없어요?
잔소리들이
다른 말로 감각의 뭐라고 하지 이거를?
상징
그렇죠. 이게 있어, 없어?
있어요.
어디 있어?
잔소리들이 바닥으로
잔소리들이 가는 거죠. 그럼 얘는 뭐에 뭐예요? 이거는 지금?
청각의 시각화.
잘했습니다. 청각의 시각화라는 것이 요 안에 있, 있다라는 거. 잔소리 청각이 시냇물 따라 보이지요? 흘러 흘러가는 거 보이지요? 그래서 청각의 시각화가 이 안에 있다라는 거 잘 잡은 겁니다. 어? 감각이, 감각이 뭐예요? 유명한 예시가 뭐 금빛 게으른 울음 뭐 이런 것들. 금빛 게으른 울음 하면 요것도 뭐겠습니까? 시각의 청각화. 이건 시각의 청각화 라는 예시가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주고, 그 다음은 종결어미의 반복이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유사한 종결어미 되게 많지요. 그리고 여기 보면 선산 뒤에 여백을 걸어놓으셨다, 말씀 여백을 걸어놓으셨다, 이거 통사구조의 반복, 이런 것들은 하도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자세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작품과 연계, 니네 나중에 이 기본기 다 끝나는 게 아니야. 기본기 하면 우리 고삼 아이들은 연계 작품하고 같이 가야 되는 거야. 이 죽었을 때, 누군가 부모가 죽었을 때 하는 연계 작품 내가 목록만 적어줄게. 연계 작품 목록만 적어줄 테니까 나중에 연계 작품은 다시 설명할 겁니다. 이런 건 너희들 이제 카페나 유튜브에 올려놓은 다음에 니네가 내신 대비할 때 보라고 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 가장 유명한 게 뭐냐면 산문에 기대어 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산문이 죽음을 얘기하는데 송수, 절에 있는 문인데 송수건님의 산문에 기대어도 누이가 죽었을 때 깨달음 얻는 시가 산문에 기대어야. 그리고 가장 유명한 게 하관, 박목월님의 하관은 뭐야? 아우가 돌아 죽었을 때 느끼는 거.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알겠니? 뭐 요런 정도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불교의 연기로는 알 수 없어요 에 나오는 한용운님의 알 수 없어요. 요런 작품이 연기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